고린도 전서 9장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샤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에 너희가 아니냐, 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사도라 아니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나의 사도됨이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가 너희라, 나를 힘문하는 자들에게 발명, 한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시는 권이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해바와 같이 된 자매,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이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이 없겠느냐 누가 자비량하고 별정을 다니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실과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양떼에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옷세 율법의 곡식을 밟았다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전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학까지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으니 즉 너희가 육신의 것 육신의 값을 거두기로 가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로 너희에게 이런 권을 가져 거든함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을 쓰지 아니 하고 범사에 참은 것을 그리스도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라 성전에 일하는 이들의 성전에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묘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을 살리라 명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고또이 말을 쓰는 것은 내가 이같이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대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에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들 부를. 이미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하가 있을 것이미로다. 내가 내 이미제로 행하면 형아 얻으려니와 이미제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도 직분을 맡았느라. 그런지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내가 몹시 전하고 복음을 인하여 내게 권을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 모든 사람에게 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여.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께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두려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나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되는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여러 사람에게 내가 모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몇 사람들을 구원고자함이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음, 것에 행함은 복음에 참여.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금질하는 자들이 다달아나음지라도 오직 상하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어떠록 이와 같이 다금질하라. 능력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느니 너희는. <laughs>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다 금지하기를 앙방 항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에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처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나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의 두려워 버림이 될까 두려워하이로라멘